다시는 얼씬도 하지 마!
비가 내리는 밤이었습니다. 한 여자가 낡은 가방 하나를 들고 대문 밖으로 밀려났습니다. 뒤에서 시어머니가 소금을 확 뿌립니다. 다시는 얼씬도 하지 마. 남편이 이혼 서류를 던집니다. 삼십 년 먹여 살렸으면 됐지. 뭘 더 바라. 젊은 여자가 비웃으며 가방을 발로 밉니다. 이제 내가 이 집 안주인이야. 여자는 고개도 돌리지 않고 빗속으로 걸어갑니다. 그때였습니다. 멀리서 검은 차들의 브레이크 소리가 울립니다. 끽. 한 대가 아닙니다. 무려 열 대의 리무진이 골목 입구를 가득 채웁니다. 여자의 눈동자가 흔들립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이 놀라운 반전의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잠시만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의 숨겨진 이야기를 매일 전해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야기는 삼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새벽 네 시 삼십 분입니다. 알람이 울리기도 전에 박영숙의 눈이 떠집니다. 이제는 몸이 알아서 깨는 시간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녀는 이불을 젖히고 시어머니 방으로 향합니다. 문을 여는 순간 코를 찌르는 악취가 납니다. 치매에 걸린 시어머니 신정자는 또 기저귀에 실수를 하셨습니다. 냄새나 빨리 치워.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가늘지만 멸시만큼은 또렷합니다. 영숙은 아무 말 없이 기저귀를 갈고 몸을 닦아드립니다. 삼십 년입니다. 결혼한 이후 하루도 빠짐없이 이런 아침이었습니다. 아침 여덟 시입니다. 식탁에는 반찬 일곱 가지가 올라갑니다. 남편 김철수가 숟가락을 들더니 툭 놓습니다. 밥맛이 왜 이래? 너 요즘 대충 하지? 영숙은 어제 새로 지었는데요 라고 말하려다 그냥 고개를 숙입니다. 변명해봤자 소용없다는 걸 삼십 년간 배웠거든요. 남편은 신문을 펼치며 투덜거립니다. 친구들 아내들은 다 뭔가 하나씩 하던데 넌 집에서 뭐해? 열 시쯤 되자 초인종이 울립니다. 시누이 김미선입니다. 언니나 오늘 애들 좀 봐줘. 시집 온 게 할 일 없잖아. 영숙은 저도 오늘 병원이라고 말하려 했지만 시누이는 이미 아이들을 밀어넣고 가버렸습니다.
오후 내내 조카들을 돌보고 저녁 준비를 하고 시어머니 저녁 약을 챙깁니다. 시어머니 입에 약을 넣어드리는데 손을 확 칩니다. 내 손 타서 약도 쓰다. 밤 열한 시입니다. 설거지 물소리만 부엌에 울립니다. 싱크대 앞에 홀로 선 영숙의 눈에서 눈물 한 방울이 떨어집니다. 목에 걸린 낡은 목걸이를 만지작거립니다. 돌아가신 양어머니가 남긴 유일한 유품입니다. 그녀는 한 번도 자기 목소리를 가져본 적이 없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단 하루도요. 오 년 전입니다. 시어머니가 치매 진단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건망증이었지만 점점 악화됐습니다. 삼 단계까지 진행됐습니다. 영숙은 밤낮 없이 간병했습니다. 기저귀를 갈고 식사를 떠먹이고 배회하는 시어머니를 붙잡고 폭력도 참았습니다. 어느 날은 시어머니가 영숙의 머리채를 잡아당기며 소리쳤습니다. 넌 누구야? 우리 집에서 뭐 하는 거야? 영숙은 그 손을 조심스럽게 풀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예요. 며느리 영숙이요. 가족들은요? 아무도 거들지 않았습니다. 시집온 내가 할 일 아니냐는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최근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의사가 놀란 얼굴로 말했습니다. 치매 삼 단계였는데 이 단계 수준까지 좋아졌습니다. 정말 보호자분 덕분입니다. 이런 케이스는 정말 드뭅니다. 영숙은 처음으로 환하게 웃었습니다. 정말요, 정말 다행이다. 오 년간의 고생이 보람으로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영숙은 생각했습니다. 이제 좀 나아지려나. 하지만 집으로 돌아온 순간 시어머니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기억이 돌아오자마자 첫마디가 칼날이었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된 줄 알아? 다 내 때문이야. 내가 우리 집안에 들어온 뒤로 우리 가족이 불행해졌어. 영숙의 얼굴에서 미소가 지워집니다. 어머님, 제가 오 년 동안 닥쳐. 내 목소리 듣기도 싫어. 내가 뭘 했다고. 그 무렵부터 남편의 태도도 이상해졌습니다. 퇴근을 늦추기 시작했습니다. 밤 열한 시에 들어오더니 씻지도 않고 방으로 직행합니다. 물어봐도 대답이 없습니다. 시누이가 옆에서 속삭이듯 웃었습니다. 언니 오빠 요즘 여자 생겼대, 회사 후배래. 바로 그 순간입니다. 영숙이 돌아서는데 손에 들었던 접시가 바닥에 떨어져 쨍하고 깨집니다.
그 소리만큼 그녀의 마음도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날도 영숙은 장을 보고 저녁 준비를 마친 뒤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거실 소파에 낯선 젊은 여자가 다리를 꼬고 앉아 있었습니다. 영숙은 멈칫했습니다. 누구세요? 여자가 비웃듯 말했습니다. 아, 당신이 그 아줌마? 나 정미란이야. 오빠한테 들었어. 앞으로 여기 내가 살 거니까 알아서 짐 싸. 영숙의 손에서 장바구니가 떨어졌습니다. 남편이 그때 방에서 나왔습니다. 손에는 서류 뭉치가 들려 있었습니다. 야, 이혼 서류야. 도장만 찍어. 영숙은 믿을 수 없다는 듯 남편을 쳐다봤습니다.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뭐긴 뭐야. 이혼하자고. 삼십 년 살았으면 됐잖아. 삼십 년을 그렇게 쉽게. 시어머니가 부엌에서 나오며 소리쳤습니다. 쉽긴 뭐가 쉬워. 삼십 년 공짜로 살았으면 됐지. 당장 나가. 시누이도 거들었습니다. 언니는 원래 그런 팔자잖아. 우리 오빠한테 어울리지도 않았어. 인정해. 영숙은 떨리는 손으로 가방 하나를 챙겼습니다. 옷 몇 벌, 낡은 목걸이 하나. 그게 전부였습니다. 삼십 년을 살았지만 그녀 이름으로 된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대문을 나서는 순간 시어머니가 뒤에서 소금을 확 뿌렸습니다. 다시는 나타나지 마. 우리 앞에 얼씬도 하지 마. 빗속에서 영숙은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한 시간 후입니다. 편의점 에이티엠 앞입니다. 통장 잔고는 영 원이었습니다. 카드를 넣자 기계가 차갑게 말합니다. 정지된 카드입니다. 남편에게 전화했습니다. 고객님의 요청으로 차단되었습니다. 큰아들, 딸에게도 전화했습니다. 똑같았습니다. 휴대폰에 문자가 쏟아집니다. 보험해지, 차량명의 변경, 주택명의 변경. 영숙은 공중전화 부스에 쪼그리고 앉았습니다. 목에 걸린 목걸이를 쥔 채 처음으로 소리내 울었습니다. 그녀에게 남은 건 낡은 가방 하나와 목걸이뿐이었습니다. 새벽 공원 벤치입니다. 영숙은 목걸이를 손에 쥐고 중얼거렸습니다. 엄마 나 이제 어디로 가야 해. 목걸이는 양어머니가 남긴 유일한 유품이었습니다.
영숙아, 이건 내가 우리한테 올 때 가지고 있던 거란다. 내 친엄마가 준 거겠지. 소중히 간직하렴. 그 말만 기억났습니다. 낡았지만 영숙은 한 번도 벗은 적이 없었습니다. 이 목걸이가 자신의 유일한 뿌리였으니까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멀리서 저음의 엔진 소리가 들렸습니다. 한 대가 아니었습니다. 두 대도 아니었습니다. 검은 리무진이 열 대였습니다. 공원 앞 도로를 조용히 점령했습니다. 정장 차림의 사람들이 일제히 차에서 내렸습니다. 스무 명도 넘어 보입니다. 주변 행인들이 숨을 죽이고 쳐다봤습니다. 저 사람들 누구야? 무슨 일이지? 노신사 한 분이 천천히 영숙 앞으로 걸어왔습니다. 칠십 대로 보이는 그분의 걸음이 떨렸습니다. 그분의 시선이 영숙 목의 목걸이에 꽂혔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그, 그 목걸이 어디서 났습니까? 영숙은 놀라 대답했습니다. 이건 제 유품이에요. 돌아가신 어머니가 남겨주신 어머니라뇨? 친어머니십니까? 아니요, 저를 키워주신 양어머니세요. 노신사는 서류 봉투를 떨리는 손으로 꺼냈습니다. 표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대한유통그룹 상속자 신원 확인서, 그 아래 한 줄. 디엔에이 친자 일치율 구십구 점 구십구 퍼센트. 영숙은 서류를 받아들고 멍하니 쳐다봤습니다. 이게 무슨. 노신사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깜짝 놀라 숨을 죽였습니다. 영숙아, 아빠가 사십칠 년 만에 찾았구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영숙의 눈동자가 흔들렸습니다. 네, 나야. 내 아빠야. 사십칠 년 전 놀이공원에서 내 손을 놓친 그날 이후로 하루도 빠짐없이 너를 찾았어. 영숙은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빠라고요? 노신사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래. 미안하다. 너무 늦었구나. 정말 미안하다. 대한유통그룹 본사 회장실입니다. 박 회장은 영숙에게 옛날 사진 한 장을 건넸습니다. 사진 속에는 풍선을 든 다섯 살짜리 여자아이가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옆에는 젊은 부부가 아이를 안고 있습니다. 이게 나예요? 그래. 사십칠 년 전 내가 다섯 살 때 찍은 거야. 박 회장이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그날 놀이공원에 갔었어. 너는 분홍색 풍선을 사달라고 졸랐고 엄마는 내 손을 꼭 잡고 있었지.
회전목마를 타고 솜사탕도 사 먹었어. 너는 그렇게 행복해했어. 박 회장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인파에 휩쓸렸어. 주말이라 사람이 너무 많았거든. 순식간이었어. 내 손이 놓쳤고 엄마는 미친 듯이 너를 찾았어. 나도 공원을 다 뒤졌어. 경찰에 신고하고 방송도 했어. 하지만 너는 없었어. 영숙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 후에 제가 넌 공원에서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교통사고를 당했어. 머리를 심하게 다쳤고 기억을 완전히 잃었지. 병원은 말했어. 평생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다고. 신원을 알 수 없어 너는 결국 고아원으로 갔고 그로부터 십삼 년 후 가난하지만 착한 부부에게 입양됐어. 박 회장이 말을 이었습니다. 나는 사십칠 년간 전국의 사립탐정을 동원했어. 입양 기록, 병원 기록, 모든 걸 뒤졌어. 수천 명의 아이들을 만났지만 아무도 너가 아니었어. 그러다 최근에 우연히 한 탐정이 내 목에 걸린 목걸이 사진을 보내왔어. 그 목걸이는 내가 내 돌잔치 때 직접 만들어준 거였어. 뒷면에 내 이름이 새겨져 있거든. 영숙은 목걸이를 벗어 뒤를 확인했습니다. 희미하게 영숙이라는 글씨가 보였습니다. 이게 정말 그래. 그게 증거였어. 박 회장이 영숙의 손을 잡았습니다. 대한유통그룹, 백화점, 물류, 부동산, 내 전 재산 삼천억 다 내 거다. 영숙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정말 아빠예요? 그래. 아빠야. 이틀 후입니다. 영숙은 검은 정장으로 갈아입고 거울 앞에 섰습니다. 머리를 단정하게 올리고 화장도 했습니다. 거울 속 자신이 낯설었습니다. 더 이상 고개를 숙이지 않았습니다. 눈빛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자신을 제대로 마주보는 순간이었습니다. 회장실에서 박 회장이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고 싶니? 영숙은 잠시 생각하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제가 당한 삼십 년 그대로 돌려주고 싶어요. 하지만 법 안에서요. 저는 그들처럼 되고 싶지 않아요. 불법적인 방법은 원치 않습니다. 박 회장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게 맞다. 우리는 정당하게 할 거야. 비서실장, 비서실장이 들어와 파일 여러 개를 펼쳤습니다. 사모님, 조사 완료했습니다. 첫 번째 파일입니다. 김철수 근무처 중원기계입니다. 저희 그룹 이 차 협력업체입니다. 연간 거래액이 이백억 원 정도 됩니다.
두 번째 파일입니다. 시누이 김미선의 남편이 운영하는 식당 건물, 대한유통 계열사 소유입니다. 임대차 계약이 삼 개월 후 만료됩니다. 세 번째 파일입니다. 현재 거주 중인 주택, 당사 자산관리법인 명의입니다. 실제 소유주는 타인인데 저희가 관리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영숙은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협력업체 계약은 정상적으로 종료 통보하세요. 불법은 아니죠? 물론입니다. 정상적인 계약 종료입니다. 건물 임대는 계약 만료 시 갱신 거부하고요. 주택은 원래 소유주에게 돌려주세요. 비서실장이 확인했습니다. 모든 법적 절차를 준수하겠습니다. 박 회장이 영숙을 바라봤습니다. 넌 정말 착하구나. 그들이 너한테 한 짓을 생각하면. 영숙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버지, 전 복수가 아니라 제 인생을 되찾고 싶어요. 그들에게 계속 묶여있고 싶지 않아요. 그냥 자유롭고 싶어요. 박 회장이 비서실장에게 지시했습니다. 들었지? 시작해. 알겠습니다. 일주일 안에 처리하겠습니다. 영숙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 시내가 한눈에 보였습니다. 이제 그녀의 세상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일주일 후입니다. 김철수는 회사에서 구조조정 통보를 받았습니다. 인사팀장이 미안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대한유통그룹과의 계약이 종료되면서 매출이 삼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부득이하게 인력 감축을 하게 됐습니다. 김 과장님이 명단에 포함됐습니다. 뭐? 내가 왜? 나 이십 년 넘게 다녔는데. 죄송합니다. 회사 결정입니다. 같은 시간입니다. 시누이의 남편은 건물주로부터 등기우편을 받았습니다. 임대차 계약 갱신 거부 통지. 그는 황급히 전화를 걸었습니다. 계약 만료가 아직 삼 개월이나 남았는데요. 갱신하면 되잖아요. 죄송합니다. 건물주 측 방침입니다. 더 이상 갱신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아니, 그럼 우린 어떡하라고요? 전화는 끊겼습니다. 그날 저녁입니다. 김철순의 집 때문에 법원 공고문이 붙었습니다. 부동산 경매 안내, 원래 소유주가 건물을 되찾기로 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김철수는 공고문을 뜯으며 소리쳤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상간녀 정미란이 울며 김철수에게 매달렸습니다. 오빠, 나도 회사 잘렸어. 대한유통이랑 거래 끊겼다고 직원 절반을 자른대. 나 어떡해. 김철수는 손을 거칠게 뿌리쳤습니다. 닥쳐. 다 내 탓이야. 내가 영숙이 빨리 내쫓자고 했잖아. 바로 그때입니다. 티비에서 뉴스가 나왔습니다. 대한유통그룹이 오늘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사십칠 년 만에 찾은 상속녀를 공개했습니다. 박영숙 씨는 어린 시절 실종됐다가 최근 디엔에이 검사를 통해 신원이 확인됐습니다. 화면에 영숙이 나왔습니다. 고급 정장을 입고 침착하게 미소 짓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리모컨을 떨어뜨렸습니다. 저 저게 영숙이? 대한유통이라고? 시누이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삼천억? 우리 어떡해? 오빠. 김철수는 주저앉았습니다. 말도 안 돼. 그럼 우리가 내쫓은 개다음 날입니다. 세 사람은 대한유통 본사 앞에 나타났습니다. 무릎을 꿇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울부짖었습니다. 영숙아, 우리가 잘못했다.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줘. 김철수도 손을 빌었습니다. 삼십 년 정 생각해서 제발. 영숙이 차에서 내렸습니다. 고급 코트 차림에 선글라스를 낀 모습입니다. 비서실장이 봉투를 건넸습니다. 시어머니가 떨리는 손으로 열었습니다. 안에는 이혼 서류 사본과 소금 봉지가 들어있었습니다. 영숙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날 당신들이 저한테 던진 것들이에요. 비서실장이 계산서를 꺼내 읽었습니다. 간병비 시간당 만 원, 하루 열두 시간, 오 년 총 이억 천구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삼십 년간의 가사노동을 최저임금으로 환산하면 추가로 팔억 사천만 원입니다. 합계 십억 오천구백만 원입니다. 시어머니가 눈을 뒤집으며 쓰러졌습니다. 시누이가 황급히 부축했습니다. 엄마, 엄마. 영숙은 단호하게 말을 이었습니다. 법적으로 청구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님들이 확인해 주셨어요. 김철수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영 영숙아 우리 삼십 년을. 영숙이 잠시 멈췄다가 마지막 말을 꺼냈습니다. 하지만 안 받을게요. 그 돈 받는 순간 제가 또 당신들과 묶이니까요. 전 이제 자유롭고 싶어요. 당신들한테서 완전히. 영숙은 돌아서 차에 올랐습니다. 차 문이 쾅 하고 닫혔습니다. 시댁 식구들은 길바닥에 남겨졌습니다.
김철수가 시어머니를 탓했습니다. 다 어머니 때문이에요. 시어머니가 소리쳤습니다. 뭐, 내가 여자 데려온 거잖아. 시누이도 끼어들었습니다. 오빠가 잘못한 거지. 언니가 재벌이었는데. 서로를 탓하는 소리만 본사 앞에 울렸습니다. 일 년이 흘렀습니다. 대한유통 부회장 취임식장입니다. 영숙이 단상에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수백 명의 직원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기자가 물었습니다. 사십칠 년 만에 돌아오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영숙은 또렷하게 답했습니다. 제 이름을 찾았습니다. 이제 진짜 나로 살겠습니다. 누군가의 며느리가 아닌 박영숙으로요. 한 달 후입니다. 사회복지재단 설립식이 열렸습니다. 현수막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시집살이 피해 여성지원재단 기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영숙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제가 겪은 삼십 년을 다른 누군가는 겪지 않았으면 합니다. 이 재단은 그런 분들을 위한 곳입니다. 법률 지원, 심리 상담, 자립교육을 무료로 제공할 겁니다. 그날 저녁입니다. 회장실입니다. 영숙은 거울 앞에 혼자 섰습니다. 손에는 낡은 목걸이가 있었습니다. 한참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목에 다시 걸었습니다. 사십칠 년을 자신과 함께한 유일한 증거였습니다. 거울 속 자신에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 내가 나한테 제일 좋은 사람이야. 창밖으로 따뜻한 햇살이 들어왔습니다. 복수는 끝났지만 박영숙의 진짜 인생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사십칠 년간 잃어버렸던 자기 자신을 되찾은 여자. 더 이상 누구의 며느리도 누구의 아내도 아닌 그냥 박영숙으로 사는 삶. 당신의 가치는 누가 정하는 게 아닙니다.